정문일침입니다. 에이치엘비 한번 다시 볼까요? 워낙 이 종목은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셔가지고요. 자, 연봉 한번 볼게요. 연봉을 보게 되면 지난번에 그죠? 예, 대추세 연결선, 예, 그 자리에서 이 자리를 반등해서 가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지지하죠. 이렇게 한번 끼고 이 자리를 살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있고요. 아래 꼬리 길게 달고 여기 자리 갖다 놨잖아요. 그 전체적으로 보면은 우상향으로 계속 이제 올려보려고 애를 써요. 그죠? 이 종목을 공부를 해보자고 많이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마 어디까지 갈까요? 이게 제일 궁금하잖아요, 항상. 그죠? 그러면 단순히 봤을 때는 여기까지 보이잖아요. 올해 십삼만 사천 원대까지, 그죠? 기술적 분석이 갖는 의미가 바로 여기 있는 거죠. 추정해 볼 수 있는 거죠. 간다면 어느 정도 갈 것이고, 기준이라고 하는 거 잡아야 되니까 우리가 뭐 내가 생각한다고 해서 이 주식이 가고 안 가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장이 제시해 놓은 자리를 가지고 한번 유추해 보는 거죠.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십삼만 원대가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연봉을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월봉 한번 볼게요. 자, 월봉도 지난번 이 추세를 깨지 않고, 예, 잘 지켜냈어요. 그죠? 다행히도. 그 다음에 이 지지하장도 잘 뚫고 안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가뿐하게 저항값도 가뿐하게 제끼면서 올라갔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가 가슴을 철렁, 철렁했다가 오히려 버티셔갖고 수익이 많이 내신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반면에 또 이게 그 결국에는 또 손절을 해가지고 또 손절해갖고 또 이거 뺏기기만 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걸 한번 경험하고 나시면요, 손절 절대 안 하시려고 할 겁니다. 그죠? 자, 주봉을 볼게요. 자, 주봉을 보게 되면 고점이 낮아지는 부분이 쭉 내려오다가, 그죠? 자, 여기서 저점을 높이려고 애를 쓰는 지점을 한번 붕괴를 시키면서, 그죠? 여기서부터 한번 빠집니다. 쫙, 그죠? 근데 이 점이 갖고 있는 의미가 이 연봉이나 연결될 수 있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죠. 기술적 분석을 그래서 연봉만 봐서도 안 되고 월봉만 봐서도 안 됩니다. 같이 보면서 판단해야 되겠죠. 그럼 주봉까지 와보니까 이 반등한 이유를 여기서 찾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죠? 여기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면서 강하게 반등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봉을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제 일봉이 중요하잖아요. 이거 지난번에도 제가 잠깐 얘기 드렸었는데, 에, 에이치엘비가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이냐. 그거 모르죠. 모르는데 우리가 추정해 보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연봉만 봤을 때는 십삼만 오, 십삼만 오천 원이 보여요. 그죠? 일봉으로 다시 또 다시 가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게.
이 차트가 가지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무시할 수 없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이렇게 해보는 거잖아요. 근데 맞춰보면요, 정말 잘 맞아요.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거죠. 자, 이 부분을 넘어가면서부터 강한 네, 오버슈팅이 나면서 넘어갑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죠? 오만 원대를 넘어가면서, 그 다음에 또 여기 칠만 원짜리를 넘어가면서 안착이 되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올리기 시작한 주체를 봐야 되겠죠? 기관하고, 기관하고 외국인이에요. 그죠? 이들이 잡고 개인들은 잡고 있었던 것을 오늘, 어제, 지금 굉장히 많이 팔아버리고 있습니다. 그죠? 엊그제부터, 그죠? 쭉 팔고 있죠. 지금 이 순간에는 우상향으로 가는 이 길목을 훼손하지 않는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대신 한번 볼게요. 추정해 볼게요. 뭘 추정해 보냐면 얘들이 사고 얘들이 사고 얘들이 샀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은 의미가 있으니까 샀잖아요. 그죠? 얘가 갈 거라고 생각해서. 그 다음에 얘가 사고요. 얘들을 샀는데 얘들은 빠지죠. 그러니까 기관 애들 입장에서는 이제 더 이상 아, 그래 그러면서 빠지는 거고, 외국인 입장에서는 아니야 더 갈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요. 개인들은 여기 오니까 그냥 다 던져버렸어요. 그냥 이렇게, 그죠? 이렇게. 여기 수익 난 사람도 있죠. 여기 잡아가지고, 그죠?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오니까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거예요. 흐름을 탄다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흐름을 탄다는 것은 단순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샀던 외국인 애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죠? 요렇게 샀잖아요. 여기서부터 기간 산정을 보게 되면 이렇게, 그죠? 여기서 산 거니까 이렇게 산정을 하게 되면은 단가 추정치를 이쯤 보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니까 여러분. 그죠? 아니 여기서 샀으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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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평균 단가 이쯤 되지 않을까요? 우리처럼 얘네들 한두 개 살 게 아니라, 아닐 거란 말이죠. 대량으로 사니까. 그러니까 쟤네들은 평균 단가가 중요하지 않을까요? 우리처럼 그냥 지금 현재 산 시점이 중요하고 쟤네들 입장에서는 평균 단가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구천 원대가 되게 의미 있어 보이지 않을까, 않을까요? 박스의 한 중간쯤? 그러니까 그 에이치엘비는 이 정도를 깨지 않는다면 다시 갈 수 있는 여지는 되게 많은 거죠. 그러면 저는 동선을 그래서 이렇게 하나 그리는 거예요. 가상의 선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타고 가지 않겠네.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깨지만 않으면, 예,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십이만 오천 원대까지 해서 십삼만 원대까지 계속 도전하지 않겠네. 이렇게 보는 거죠. 단수 몇까지 올라왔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서도 다시 한번 추정해 볼게요. 예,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이 특정 세력이 아니라 시장에서 제시하는 단가 흐름을 그냥 단순히 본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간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대량 거래가 터져서 올라왔으니까 단순히 한번 봐볼게요. 추정해 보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예, 추정 단가는 여기 거래가 많았잖아요. 상대적으로. 그죠? 근데 여기가 있었고 여기가 있었으니까 전체적으로는 이 중간보다는 밑에쯤에 있겠죠. 중간이 한 이쯤이라고 그러면 한 중간보다 이쯤 밑에. 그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에이치엘비를 샀던 외국인이 됐던 기관이 됐던 개인이 됐던 누구나 다 수익이 난 상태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자리, 우리가 이제 우리가 시장에서 제시해 놓은 이 자리를 무시할 수 없는 거죠. 여기는 어떤 어떤 특정 세력이 됐던 시장에 뭐 공감대가 됐던 못 가요 했던 자리잖아요. 그런데 못 가요 했는데 이번에 갔어요. 그러니까 저항값이 못 가요 했던 것이 갔으니까 뭐냐면 이번에 에이 아무리 내려와도 여긴 지지하지 않겠냐. 그게 이제 지지하 저항의 기본 형태잖아요. 근데 우리는 내려오면 바로 사면 안 돼요. 항상 확인해야죠. 올라갔다가 지지하는 모습을 보고 돌아갈 때 이렇게 적어도 이런 모습이 될 때 사라. 제가 항상 그러거든요. 이렇게 사버리면 지나가 버리면 깨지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 자리를 기준으로 삼을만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기만 깨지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가는 길에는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일단 그래서 구천 원대, 아니 구만 원대 초반대가 될 것 같고, 일봉을 보게 되면 추정해 본다고 아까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샀잖아요. 여기서 사고 여기 샀으니까 전체적으로 추정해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여기가, 에, 여기서 샀던 외국인들 모아갔던, 그러니까 구만 원대 초반대 되죠. 그러면 구만 원대 초반이 일봉이나, 에, 주봉이나 비슷하지 않나요? 그 위치가? 추정해보면, 그죠? 뭐 그러면 의미가 있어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지하 저항하고 지지하 저항하고 여기는 지지하 저항하고 여기는 단순히 얘들 추정 단가하고 따져봤을 때 구만 원대 초반이니까 이 자리가 갖는 의미는 되게 크겠죠. 그렇죠? 여기서 사들어왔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여기를 깨는 것은 안 좋은 일이고, 주봉을 봤을 때는 이 자리는 어떤 자리다? 아, 지지하 저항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눌림을 주고 이런 형태가 되면 이렇게 튕겨나갈 가능성이 되게 크다는 거죠. 근데 깨지고 들어오면 어, 지지하 저항도 지켜주지 않으려고 하는 거고, 그쵸? 이것도 지킬 생각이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외국인들도 다 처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밀렸다라는 반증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쟤네들도 손해보는 거죠. 반면에 걔네들이 스스로가 아, 이건 더 못 가겠다면 지들이 막 던지겠죠. 던져버리면 이 밑에 구만 원대 초반대를 지켜주지 않는다는 것은 얘들도 여기서 다 이익 실현했거나, 그죠? 이익 실현해서 그냥 던져버리거나, 또 하나 뭐예요? 에, 던져버리고 그냥 내비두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 흘러내리는 거죠. 아니면 자기들이 팔면서 내려올 수 있는 거고, 그죠? 근데 팔면서 내려온다 할 때 적극적으로 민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막 비싸게 막 판다는 것은, 그것은 뭘까요? 가망성이 떨어지니까 막 팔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항상 이게 삼주체가 그렇게 되면 여기서부터 또 이걸 지키려고 하는 누구? 기관의 등장에 또 다 받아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장의 공감대가 형성되는 자리, 여러 주체들이 쳐다보고 있는 자리들은 다 의미가 있다고 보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구만 천 원대부터 구만 이천 원대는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저기만 지켜준다면 기술적 분석으로 단기적인 파동만 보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장세는 두 번째 하고요. 성장세는 당연히 바이오나 제약주는 좋다고 말해야 되잖아요. 그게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현대사회에서 뭐죠? 건강하고 무엇인가, 그죠? 임상실험에 대한 그 갈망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것만 된다 그러면 생명 연장의 꿈이 펼쳐지고 안 아프고 오래 살 수 있는데, 그죠? 그거는 뭐 복지나 이런 데서 직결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성장세나 그 전체적인 업황의 성장세는 누구나 봐도 의심하지 않죠. 파이브지나 이런 거에 봐서. 근데 종목으로 들어갔을 때 또 다른 문제니까. 그래서 부분적인 파동을 보면 구만 천 원, 구만 이천 원이 중요하고, 전체적으로 보면 뭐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자, 여기서 그래서 제가 제약주를 그 이게 이제 코스피의 대분류잖아요. 코스닥에서 제약, 제약주 업종 그 종합주가지수인데요. 제약의 업종 종합이죠. 자, 여기를 한번 보게 되면요, 어떤가 볼게요. 얘도 이미 제약에서도 보면 이렇게, 그죠? 여기를 깨고 싶지 않았어요. 그죠? 여기를 이번에 빠지면서도, 그죠? 그래서 아래 꼬리가 달아있는 상태죠. 얘도 지켜보고 싶은 거죠. 그죠? 자, 반면에 코스피에 여기는 이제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의약품으로 먹으려면 얘도 빠지고 싶지 않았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네, 그렇죠. 조금 뭐 다른 문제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그 흘러가는 우상향으로 가는 데서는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은 제약주나 바이오주는 영원히 테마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근데 저는 이게 급등락을 하는 종목을 별로 권해주진 않아요. 왜냐면 저거는 임상실험이나 이런 부분들이 워낙 실패하기도 하고 성공하기도 하고 제반 여건들이 너무 등락폭이 크죠. 그런데 예, 우리가 실전에서 매매하기는 그렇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예, 까딱하면은 손실 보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밀리면 물타기 하고 뭐 이런 형태가 많잖아요. 그래서 급등락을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요. 안정세가 있는 그런 종목이 더 우선시 되는 게 기본이 바탕이 돼야 될 거예요. 물론 이 종목을 해야, 이런 종목을 해야 또 돈을 또 벌잖아요, 많이. 뭐 그거는 뭐 별개 문제로 하고, 그러니까 내가 직장을 다니거나 어떤 안정세라고 하는 부분을 따진다 그러면 예, 급등나가는 종목을 따라다니지 마라. 그런데도 이상하게 그쪽으로 하고 싶잖아요. 인간의 욕심이니까. 자, 그런 면에서 보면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자기 시장이 제시해놓은 자기 매매 원칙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매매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 이런 결론이 도달하게 돼요. 시간이 지나면 말해주는 게 뭐냐면, 아, 역시 매매는 원칙이 있어야 돼. 이렇게 되게 됩니다. 자, 정문일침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좋아요, 구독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